야! 이제 우리 얘기하지 말자. 얘기하다 더 놓칠 수도 있어.
집중하면 돼. 집이 왜 이렇게 예뻐?
야, 집이 정말 예쁘구나. <laughs>
아니 봐봐 진짜로.
우와, 봐도 봐도 예쁘네. <laughs>
야, 이런 집 살고 싶다 진짜.
야, 이런 집 정말 살려.
<laughs>
<laughs>
야, 내려.
야, 야, 빨리.
우리 왜 안 열려 우리? 우리 문 안 열렸어? 어, 열렸다.
아니.
야, 우리 오니까 열렸다. 아마 저쪽으로 걸어가면 돼. 잠깐만 기다려봐. 나 따라오면 돼.
야, 나침반 하나 사줄까?
<laughs> 야, 저쪽이야.
<laughs> 야, 나침반 하나 사줄까?
야, 저쪽이야.
어?
아이, 가만 있어.
<laughs>
집중해야 돼 지금. 순간 이러다가 또 잃어버려. 저기 건너. 야, 다 온 거 같아. 다 왔어. 다 왔어. 다 왔어. 다 왔어. 드디어 왔어. 드디어.
여기다.
요거.
야, 이 집을 빌린 거야?
요건 거 같아.
야, 이 집을 빌린 거야?
여기 맞아. 여기야. 여기야. 여기야.
인터넷에서 봤던 집이 여기야? 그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?
성함 맥신.
Hi, Mom.
Hi, hello. Yeah.
아,
Hello. We have a reservation.
Yes.
야, 너무 좋아. 맞게 찾아온 것 같아.
홈.
야, 너무 무겁다. 이거 어떡하냐?
어.
와, 이제 마음이 놓인다. 진짜. 야, 진짜 숙소를 내가 기가 막히게 잡은 것 같아. 너무 좋은 것 같아. 숙소. 일단 짐 풀고 일단 쉬자.